안녕하세요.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무무입니다. 오늘은 반려동물을 편안하게 힐링할 수 있는 힐링 테크닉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일본에서 만들어진 힐링 기법이 있죠. 바로 레이키라는 기법인데, 이 레이키를 배울 때 셀프 힐링이라는 기법을 배우게 돼요. 이 셀프 힐링은 말 그대로 스스로 하는 힐링인데 꼭 나에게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해주셔도 똑같은 힐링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강아지, 고양이 등 다양한 동물들에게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한 부위당 1분씩 해주세요. 조금 더 기셔도 상관없고 조금 더 짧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두 번째, 꼭 순서대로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아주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하루를 마무리하는 단계에서 해주셔도 좋고 자주 해주셔도 좋습니다. 네 번째, 아이들이 싫어하는 부위나 불편해하는 부위가 있다면 생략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다섯 번째, 각각의 부위를 손으로 감싸주셔도 좋지만 싫어한다면 살짝 띄워놓고 해주셔도 효과는 동일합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을 감싸줍니다. 정수리를 감싸줍니다. 뒷머리를 감싸줍니다. 왼쪽 어깨를 감싸줍니다.
오른쪽 어깨를 감싸줍니다. 목을 감싸줍니다. 가슴과 명치를 감싸줍니다. 배를 감싸줍니다. 청골을 감싸줍니다. 등의 윗부분을 감싸줍니다. 등의 한가운데를 감싸줍니다.
엉덩이를 감싸줍니다. 앞 발바닥을 감싸줍니다. 한 다리씩 해주셔도 좋습니다. 뒷발바닥을 감싸줍니다. 한 다리씩 해주셔도 좋습니다.